이야, 누가 초록 물감을 뿌려놨나? 작은 시골 마을에 내려앉은 한여름의 풍경은 언제 봐도 아름답다.
와, 함안에 이렇게 예쁜 데가 있었어?
눈으로 봐도 여름, 맴매 무는 매미 소리만 들어도 여름인 8월의 끝자락에 찾은 여행지는 자연 속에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경남 함안이다.
아, 이렇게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데? 저쪽도 예쁜데 한번 가볼까? 와.
함안에서 첫 번째로 찾은 무진정은 조선시대 유학자 조삼이 후진을 양성하면서 여생을 보내기 위해 직접 지은 정자라는데요. 고즈넉하고 한적한 분위기가 고스란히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
와, 아, 좋다. 아, 이 공간은요, 이 조선시대 문신과 무진의 덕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정자라고 하는데요. 이 정자를 중심으로 이렇게 아주 아담하게 연못이 조성이 돼 있어요. 그 아름드리 나무가 진짜 예쁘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어서 잠시 쉬어가도 좋고 아니면은 이렇게 천천히 여유 있게 산책해 보면은 정말 좋은 길인 것 같아요.
긴 장마와 폭염으로 덥고 습한 날씨지만 이곳에서만큼은 더위를 잊고 듬직한 나무 아래서 여유를 느껴본다.
아, 햇빛을 가릴 필요도 없어. 나무가 다 가려줘. 올라가 보자.
유유자적 찾는 이가 많지 않아 요즘 같은 시국에 더 좋은 이곳은 기둥 위에 아무런 장식이나 조각물이 없어 전체적으로 단순하고 소박한 분위기의 건물이다. 이는 조선 전기의 정자 형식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한다. 그래서 유형문화재 제158호로 지정돼 보호되고 있다고 한다.
아, 함안에 이렇게 예쁜 데가 있었어? 여기는 다시 찾아올 것 같네. 아, 예쁜 데도 봤고 바람도 쐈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 나를 또 맛있는 곳으로 데려다 줘. 와, 머리 조심. 역시 밥 먹으러 가는 길은 가볍지. 발걸음은 가볍게.
그렇게 찾아온 곳은 자연의 맛을 한상 가득 즐길 수 있는 쌈밥 전문점입니다.
맛있는 냄새. 안녕하세요. 네. 떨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곳에서는 세트 메뉴를 시키면 마치 내 생일이라도 된 것처럼 상다리가 부러질 듯 푸짐한 한 상을 내준다. 몸에 좋은 곤드레 가마솥밥에 모듬 생선구이, 연잎 훈제 오리수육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맛볼 수 있다. 역시 아침부터 굶고 온 보람 있어. 다 내 거야, 내 거.
자, 곤드레 연잎에 쌓여있는 오리부터 한번 보실까요? 오늘의 밥상은요, 곤드레 연잎, 수육, 훈제, 오리 쌈밥 정식입니다. 아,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이 된장찌개, 연잎에 쌓인 오리 훈제 요리에 거기다가 이 또 모듬 생선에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한 반찬에 쌈까지 싸먹고, 자, 이거 마지막 이 미니 가마솥밥에 짜르르, 이 밥이 진짜 기대가 됩니다. 아, 자, 과연 저를 곤드레 만드레 춤을 추게 한 그런 밥상이 될 수 있을지 한번 맛볼게요.
갓 지어 모락모락 따뜻한 연기가 피어오르는 곤드레 가마솥밥을 먼저 맛본다. 역시 밥은 갓 지은 밥이 제일 맛있어. 밥도 내가 딱 좋아하는 정도로 꼬들꼬들하게 됐고 곤드레 특유의 향이 밥 아래 잘 배어들어 구수하면서도 향긋하다. 반찬은 손이 안 가는데? 한 입, 두 입 계속해서 숟가락을 들게 만든다. 어릴 때는 나물이 그렇게 싫더니 나이가 드니 내가 직접 찾아 먹게 된다.
와, 야, 진짜 딱 시골에서 먹는 딱 된장찌개 맛이네요. 너무 깔끔하다. 아, 밥이랑 이것만 먹어도 되겠어.
<laughs> 그래도 고기는 먹어줘야지. 연잎에 쌓여 익혀 나온 고기는 기름기가 쫙 빠져 느끼하지 않고 담백한 게 아주 건강한 맛 그 자체다. 오늘은 죄책감 덜고 고기 먹을 수 있겠는데? <laughs> 그럼 오리고기도 먹어볼까? 오리고기는 다른 고기에 비해 저열량 저칼로리 고기니까 많이 먹어둬야지. 아, 참, 나 자연의 맛 보러 온 거였지? 사장님이 신선하게 내어주신 쌈에 고기와 반찬을 올려 한 입 또 맛본다.
아우, 깔끔해. 와, 이 집의 컨셉은 담백 깔끔인 것 같아요. 일단 쪘잖아요. 연잎에 싹 싸갖고 쪘는데, 아, 이 삼겹살, 사실 이 보쌈고기 얼마나 기름이 많아요. 그런데 진짜 기름이 아주 깔끔하게 제거됐는데 또 여기 고기에다가 견과류도 넣어가지고 고소한 맛을 더했어요. 사실 이 집은 밥이랑 된장찌개가 다 했어요. 아주 깔끔하게. 아, 내가 시골에서 정말 든든하게 건강하게 한 끼 먹는다. 아, 이런 생각이 딱 듭니다. 요거, 아, 생선도 먹어줘야지.
굽기 어렵고 뼈를 발라 먹기가 귀찮다는 이유로 잘 먹지 않던 생선을 모둠으로 다양하게 맛본다. 갈비를 잡고 뜯고 먹듯이 고소하게 구워낸 생선을 맛본다. 맞아 맞아. 밥 위에 살코기 올려 먹는 맛이지. 여기에 마무리는 누룽지에 숭늉을 넣어 속을 따뜻하게 채워준다.
아, 아우, 맛있다. 그렇지. 한국인 이런 거 먹어줘야 돼. 한국 사람들은.
다시마에 양배추를 쌈으로 싸먹는 것도 맛있지. 좋아 좋아. 누룽지에 숭늉을 부어 먹는 것도 좋고 신선한 쌈을 싸먹는 것도 좋고 어느 것 하나 아쉬운 게 없는 메뉴 조합이다.
어머. 어머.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아유, 먹느라 시간이 너무 많이 갔네. 아, 시원하네. 아, 어? 어머, 저 뭐야? 아니, 뭐야? 비행기? 비행기야? 사람 타는 비행기. 우와, 뭐 비행기 탈 수 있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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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볼까? 어머.
푸르른 잔디밭 장난감처럼 생겨 샛노란 모습이 귀여운 비행기의 정체를 알아보러 향한다.
어머머머, 진짜 비행기 맞네.
아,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난감처럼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뭐 누가 조립을 한 건가 했는데 사람 타는 비행기 맞아요?
아, 예. 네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니 근데 너무 예쁘고 막 깜찍하긴 한데 믿음은 안 가요, <laughs> 비행기가.
네네네. 네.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아, 예.
<laughs> 예, 예.
아, 확실해요? 아.
자, 시동 걸겠습니다. Clear prop.
와!
드넓게 펼쳐진 악양 생태공원에서 즐기는 경비행기 체험 드디어 이렇게 보는데요.
자, 시동 걸었습니다.
자, 지금 출발을 앞뒀는데 심정이 어떠신가요?
네. 아, 괜찮습니다.
몇 번째 오늘의 비행 날씨는 어떤가요?
오늘 비행 날씨는
네.
괜찮아요.
예. 지금
조금 미세먼지가 있어서 그렇지.
맞아요. 약간 시야가 깨끗하지 않은 게 살짝 아쉽긴 하지만은 오늘 뭐 바람도 별로 없고 좋습니다.
네네. 네네. 네.
충분히.
비행하기는 좋은 날씨.
오, 멋있다, 멋있다. 오.
하겠습니다.
경비행기 체험은 든든한 선생님과 함께 총 2명이 탑승해 10분에서 15분 정도의 시간 동안 짜릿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위로는 맑은 하늘이, 아래로는 초록빛이 넘실대는 함안의 view가 한눈에 보인다. 와, 이때 진짜 무서웠는데 바람이며 속도가 얼마나 짜릿하던지 아직도 생생하다. 경비행기는 중량이 가볍고 엔진 출력이 적어 내 몸으로 전해지는 비행의 느낌이 더 크게 느껴진다. 오, 무서우면서도 스릴 있었지만 이렇게 그림 같은 경치를 눈에 담을 수 있으니 한 번쯤은 꼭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무서움도 잠시 여유와 안정을 되찾고 나니 탁 트인 한여름의 함안이 한눈에 들어왔는데요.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게 시원했습니다. 언제 어디에서도 쉽게 즐길 수 없는 체험으로 함안에서의 여행을 특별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참! 악양생태공원은 봄이나 가을이면 알록달록한 꽃과 억새로 더 예쁘다고 한다. 그때 또 와봐야지.
내릴게요, 일단.
<laughs>
아, 근데 다음에 되게 꽃필 때 다시 한번 오고 싶어요.
네네네. 봄에 한번 오세요.
저 꼭 올게요.
네.
하늘을 다 날다니. 아, 제 인생에서 뭐 하나 크게 이룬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떤 일이 닥쳐도 다 꿋꿋하게 이겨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마웠어. 안녕. 아, 다음 주엔 또 어디 가보지?
자연 속에서 힐링을 한 함안에서의 시간이었습니다.